그 다음 이제 십오 번 문제를 한번 볼 건데, 십오 번은 이게 이제 실이 세 개나 매달려 있고 막 이러니까 이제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그냥 쉽게 생각해서 이 물체의 딱 무게중심이 여기 이엘, 이엘 떨어진 요 지점에 이제 일 엠지만큼의 힘이 작용을 한다라고 치자고. 그럼 나에서도 여기 이제 질량 중심에 일만큼의 이제 중력이 작용을 하고 있고, 일단 요렇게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는 X축 방향의 힘 합력이 영이고 Y축 방향의 힘 합력도 영이고 돌림힘의 합력도 영이다. 이렇게 해서 세 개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풀어줄 거거든. 그래서 가 같은 경우에는 일단 Y축 방향의 힘이 영이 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B랑 C는 좌우로만 힘이 작용할 수 있지 위아래로는 간섭이 안 되니까 위아래로만 힘의 평형을 써보면 여기 장력이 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다음 B랑 C랑 이제 장력이 같다라는 건 알 수가 있지. 이 Y가 같다, Y가 영이 되니까 B 장력이랑 이제 C 장력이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마지막으로 이제 돌림힘이 영이다 라는 것도 이제 계산을 해줄 건데, 그냥 이거는 편한 대로 잡으면 돼, 아무데나. 그래서 나는 뭐 여기 점을 잡을게. 여기 점. 왜 여기 점을 잡냐면은 어 최대한 내가 B랑 C 중에서 하나만 알면 되잖아. 그러면 B랑 C 중에서 이 축에 있는 힘이 작용하는 축상에 있는 한 지점을 돌림힘 평형점으로 잡는 게 편하겠지. 그래서 B랑 이제 한 축에 있는 점을 잡을 건데 A랑도 한 축에 있는 교, 이 겹치는 지점을 잡으면 이 A 장력과 B 장력에 의한 돌림힘을 다 생성시킬 수 있으니까 좀 식이 간단해질 수가 있지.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이제 잡고 가면 C가 만드는 돌림힘이 이렇게 기준 축으로부터 L만큼 떨어져 있고, 중력이 만드는 것도 이제 L만큼 떨어져 있지. 딱 L, L 떨어져 있으니까 이 장력도 일이어야지 이제 된다라는 얘기야. 나에서도 이제 똑같은 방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돼. 나에서도 Y축 방향 힘이 영이 돼야 되니까 여기 장력이 일이 그대로 있을 거고, 이제 좌우에 B랑 C가 만드는 힘이 같다라는 것까지 똑같은데, 이제 세 번째 돌림힘만 기준으로 계산해주면 여기 이제 똑같이 여기 기준으로 잡아볼게. 여기 기준으로 잡으면은 이제 중력이 만드는 돌림힘은 거리가 일이니까 일 곱하기 힘 일 해가지고 일만큼인데, 여기 C까지 축은 이제 삼 엘만큼 떨어져 있지. 삼 엘. 그러니까 요게 이제 힘이 삼분의 일이 돼. 그럼 B 장력도 삼분의 일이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X축, Y축, 토크 평형 이렇게 다 이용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기역 보기를 보면 A가 물체에 작용한 힘의 크기는 가에서랑 나에서랑 같지. 장력이 똑같이 일이니까 일 엠지니까. 나에서 A에 작용한 물체, A가 물체에 작용한 힘의 크기는 일이고 B가 물체에 작용한 힘의 크기는 아, 나에서니까 삼분의 일이지. 그럼 세 배다 니은 맞고, 디귿 C가 물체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가에서 일이고 나에서 삼분의 일이니까 요것도 세 배 맞다 이렇게 되지.